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냉장고에 있던 오래된 슬라임을 한번 섞어보려고 해요.
네, 그동안 오랫동안 냉장고에 보관했는데 상태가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아, 맞다. 그리고 마이린 냉장고, 마이린 슬라임 냉장고가 아니라 그 엄마 음식 냉장고예요.
맞아요. 엄마가 냉장고를 새로 샀는데 슬라임을 넣어놨었죠.
맞아요. 그게 한 1, 2개월 있었던 것 같은데 냉장고 안에.
네.
그래서 오늘은 정말 땡땡한 슬라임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땡땡할지 녹았을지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법.
그럼 이제 섞어볼까요, 바로?
네, 여러분 정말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정말 다양한 슬라임들이 있는데요. 오늘 총 26가지의 슬라임을 섞어볼 겁니다.
첫 번째 슬라임은 벚꽃 아니면 유채꽃? 이런 슬라임이었을 것 같은데 지금 베이스가 많이 없어요. 토핑들만 정말 많이 남아있는데 오, 질기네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갓 나와서 그런지 정말 시원합니다. 이렇게 만지고 있으니까 시원하네요. 냉장고에서 나왔는데도 어우, 녹은 상태예요. 이게 오래되니까 냉장고에 보관해도 어떻게 안 되네요. 아쉽지만 바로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플레이가 가능한 슬라임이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플레이도 좀 하고 싶거든요. 자, 이렇게 싹싹 긁어서 자, 하트박스에 들어있던 이건 아마 쿠앤크나 무슨 오레오 이런 슬라임이었을 것 같은데요. 일단 폼 볼들이 이렇게 위에 떠 있어요. 그리고 아랫부분은 색깔이 좀 안 예뻐요. 오, 이거 액티를 좀 넣어볼까요? 이 슬라임을 플레이한 다음에 바로 냉장고에 넣어놓은 게 아니고 이렇게 녹은 다음에 들어간 경우도 있어가지고 상태가 아주 좋지는 않네요. 그래도 액티를 훅 뿌렸더니 뭔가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요? 어우, 차가워. 어우, 차가워. 오, 진짜 괜찮아졌어요. 오, 플레이도 되는데요? 괜찮다, 이거. 그리고 엄청 시원해요, 막. 얼음 만지는 그런 느낌. 섞어줄게요. 여기 미리 떨어진 애들이랑 같이 섞어줄게요. 하트 케이스에 들어있는 오도독 진주 슬라임이에요. 그라데이션도 오! 어떡해. <laughs> 완전 그냥 물이네요, 물. 이렇게 액티를 좀 첨벙첨벙 넣어준 다음에 섞어주는데 어우, 시원해. 막 음료수 만지는 느낌이 있어요. 어떡해요. 괜히 손에다 다 했다.
마이맘 오른손 구제가 안 되겠는데요. 오, 그래도 액티를 넣었더니 시원한 상태라서 그런지 바로바로 좀 느낌있게 살아나네요. 조금 끈적끈적한데 오, 플레이가 괜찮습니다. 손에도 붙은 것도 많이 떨어졌어요. 자, 섞어줄게요. 어우, 여기는 지금 폼폼이들이 들어있는데 색깔이 굉장히 예쁘고 상태 좋아 보이지 않나요? 상태 볼까요? 우, 괜히 만졌어요. 이거 액티 뿌린다고 해서 살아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거의 슬라임 양만큼 activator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혹시? 아, 이런 거는 여름에 했어야 되는데 지금 여름이 끝나는 마당에 마이맘이 지금 냉장고에서 슬라임을 꺼내가지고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오, 액티가 묻은 부분은 좀 살아났는데 아닌 부분은 엄청 끈적끈적하네요. 바로 그냥 섞어줘야겠어요. 이번 슬라임은 어떤 슬라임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클라우드 느낌 같기도 하고, 아, 이거는 베이스가 클리어니까 연유떡은 아니고 떡 슬라임이었는데 이제 막 스펀지 다 부셔놓은 것 같아요. 약간 모구모구 슬라임 그런 느낌 있죠? 바로 그거예요. 오, 상태 아주 good인데요? 엄청 댕댕한 느낌이 있어요. 막 늘릴 때 잘 안 늘어나요. 오, 근데 기포 소리도 나고, 오, 시원하고, 오, 시원해. 왠지 이 슬라임은 상태가 좋을 때 냉장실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인 것 같아요. 섞어줄게요. 이 슬라임은 버터 슬라임이었던 걸로 추정돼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3단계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위에 하얗게 버터층이 떠 있고요. 그 중간층에 이렇게 색이 좀 강한 부분이 있고 밑에 약간 클리어한 느낌의 슬라임 있죠. 떠 있는데 상태를 볼까요? 왠지 이 위에도 지금 끈적끈적한데 아랫부분은 이 버터 부분도 이미 끈적끈적해요. 냉장고에서 나왔는데도. 아랫부분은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클리어층하고 버터층하고. 엄마 손에 안 닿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어떻게 그냥 바로 섞어줄게요. activator도 좀 뿌렸는데 액티가 다 쏟아지기만 했네. 이런. 그럼 손가락으로 살짝 긁어서 섞어줄게요. 색깔은 되게 예뻐요. 아랫부분은 이렇게 하늘색이라서 약간 코튼 캔디 느낌 있죠. 근데 녹은 냄새가 약간 그 발효된 냄새 있죠. 그게 나네요. 이 슬라임은 통이 깨져가지고 지금 슬라임이 줄줄 새고 있어요. 빨리 섞어줘야 될 것 같은데 까먹어가지고. 안에 폼폼이들은 너무 예쁜데 클리어 슬라임이 왠지 액티 넣으면 조금 살릴 수 있을 슬라임일 것 같은데 지금 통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섞어줄게요. 오, 완전 클리어 슬라임 완전 끈적끈적하게 변했어요.
이번에는 동물 파츠들이 들어있는 슬라임인데요. 꺼내볼게요. 오! 이 슬라임은 냉장고에서 숙성이 아주 잘 됐는데요. 이게 원래 베이스가 많지 않은 슬라임이기도 하고 토핑이 워낙 많이 들어있는데 오, 엄청 단단해요. 약간 이렇게 뭔가 묵처럼 돼 있는 느낌도 있어요. 오, 오, 완전 댕댕하네요. 그래서 다 이렇게 뜩뜩 뜯어져요. 눌려지지도 않고. 바로 섞어줄게요. 아, 요거는 요쪽에 섞으면 이따 볼 때 예쁘겠어요. 토핑이 너무 예쁜 슬라임이죠? 여기 반짝반짝, 어머, 만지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약간 activator 많이 넣고 섞어주면은 살아나라, 살아나라, 살아나라. 근데 냉장고에 보관해도 녹은 이유는 뭘까요? 마이맘이 애초에 녹은 슬라임을 냉장고에 넣었던 걸까요? 오, activator 섞었더니 좀 살아났어요. 오, 근데 그 정도 activator로는 모자랐나 봐요. 오, 점점 더 손에 붙고 있어요. 어떻게 그냥 투하! 이번 슬라임은 아마 계란찜 슬라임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오, 노란색, 흰색 폼포미들이 엄청 귀염귀염하죠. 그리고 아래쪽에 오, 슬라임 역시 녹았습니다. 슬라임은 아마 엘머스 베이스였을 것 같은데 액티를 좀 넣어서 섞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골고루 액티를 발라주고 오, 탱글탱글해졌어요. 탱글탱글해졌는데 그래서 밑에 있는 것까지 만질 수 있겠는데요. 잘 섞으면 오, 깔끔하게 딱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밑에 sprinkle도 이렇게 들어있는데 지금 약간 수제비 반죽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막 이렇게 약간 손에 붙으면서 막 밀가루 반죽 같은 느낌이 있는데 바로 섞어줄게요. 이번 슬라임은 커다란 사이즈의 폼포미들이 들어있는 슬라임인데 위에 폼포미층과 그리고 약간 버터층 그리고 아래 클리어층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요. 지금 한 3단이라고 봐도 되겠죠? 폼포미와 엘머스나 버터층은 바로 꺼내지는데 클리어 슬라임처럼 됐어요. 완전 녹아가지고. 그나마 이제 activator 넣었더니 그래도 꺼낼 때 조금 괜찮네요. 이번에는 떡 슬라임 한번 볼게요. 쫀쫀한 스폰지가 들어있는 떡 슬라임은 오! 늘어나는 거 보니까 괜찮아 보이는데요. 일단 떡 하나를 떨어뜨리고 액티를 좀 섞어주니까 오, 잘 섞이는데요? 이렇게 바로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Activator 효과로 살린 거지 원래 안에 있던 슬라임은 많이 녹아있던 것 같아요. 이번 슬라임은 왠지 쌩쌩해 보이는데 클라우드 슬라임이에요. 클라우드 슬라임에 이렇게 하트 토핑이 들어있는데요. 자, 용기 내서 역시 클라우드 슬라임 짱짱합니다 진짜. 이거 몇 달 된 걸까요? 오, 근데 너무 시원해가지고 뭐지? 플레이가 잘 안 돼요. 너무 땡땡해요. 클라우드 느낌 별로 없고 진짜 약간 버터같이 결이 잘 생기죠. 이렇게 슬라임 꽃을 만들 수도 있을 정도의 클라우드예요. 섞어줄게요. 크런치 토핑이 많이 들어있는 슬라임인데요. 통이 깨졌어요. 또 이렇게 냉장고에 있다 보니까 통이 딱딱해져가지고 열 때 와그작 하고 부서졌어요. 이 슬라임은 고무가 됐는데요. 고무가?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이 조각조각 떨어지고요. 토핑은 한 덩어리가 돼 있어요. 아, 약간 이렇게 얼린 야구르트 먹듯이 이렇게 까야 되겠네. 케이스를. 그래도 이렇게 아랫부분은 약간 끈끈함이 남아있네요. 완전 단단해요. 어우, 완전 <laughs> 찢는 기분인데요. 막 슬라임을. 오, 완전 굳었어요. 이 슬라임은. 이번에는 피시 볼이 많이 들어있는 슬라임을 해볼게요. 오! 띠용띠용. 완전 여기서 띠용띠용 띠용. 탄력이 완전 좋습니다. 진짜. 이거 어머, 약간 젤리처럼 됐어요. 이 슬라임도 왠지 상태가 좋을 때 냉장고에 들어간 것 같죠? 피시 볼들도 너무 영롱하게 붙어있어서 예쁘죠? 근데 댕댕한 느낌이 심하네요. 플레이는 안 되고 찢어지기만 해요. 뭉쳐지기는 잘 되는데 늘어나지 않네요. 섞어줄게요. 오래돼 보이는 오도독 진주 슬라임입니다. 일단 베이스 색깔이 나 변했어요 하고 있잖아요. 이 아랫부분은 좀 끈끈하니까 여기다 액티를 살짝 발라줄게요. 완전 느낌 좋아요. 폭신폭신 탱글탱글. 뭔가 이렇게 제리뽀 같은 느낌 있죠? 그 느낌이에요. 늘리니까 위에 부분, 굳은 부분이 이렇게 막 뜯어지면서 어우, 엄청 댕댕하네요, 진짜. 바로 섞어줄게요. 이번 슬라임은 진주에다가 눈 글리터가 들어있는 슬라임인데요. 이 위에 굳어있는 모양 보니까 왠지 방금 오도독 슬라임처럼 탱글탱글 할 것 같아요. 오, 진짜요. 아, 진주가 있는 부분은 좀 끈적끈적해요. 상태 괜찮은데요? 아, 시원해. 진주 시원해요. 랩도 괜찮게 되고요. 잘 플레이하면은 살릴 수 있는 슬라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섞기로 했으니까 섞어줄게요. 오, 섞어줄게요. 이번에는 색깔이 아주 예쁜 슬라임을 준비했어요. 이 토핑은 소리가 굉장히 좋은 크런치한 느낌의 슬라임이잖아요. 게다가 색깔도 오! 오!
우리 손대지 않기로 해요. <laughs> 자, activator를 발라주고. 왠지 마이맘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 슬라임은 플레이 해볼 정도로 살릴까 하는 느낌이 드는데 베이스가 살아나야 되는데 토핑은 아주 짱짱하거든요 지금. 근데 마이맘 손이 왠지 점점 망하는 <laughs> 느낌인데 손가락이. 다음에 죽은 슬라임 살리기 할 때 좀 더 연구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대로 섞어줄게요. 이번에는 벌집 슬라임이나 벌꿀 슬라임이라고 불렀던 슬라임 같아요. 색깔이 아주 먹음직한 황금빛인데요. 먼저 스펀지 꺼내볼게요. 어떡해요. 스펀지가 이렇게 잘 나오는 걸로 봐서는 베이스가 그냥 물입니다, 물. 스펀지가 3개 들어있나 봐요. 그냥 따라줄게요. 오, 이 슬라임 상태 볼까요? 오, 어떡해요. 아랫부분은 완전 크런치 토핑이 들어있는 슬라임이거든요. 위에 액티를 좀 바르고. 오, 금방 꾸덕꾸덕해졌어요. 통과 하나가 되려나 봐요. 너무 쫀쫀해서 바로 그냥 섞어줘야겠어요. 오, 색깔 예쁘네요. 이번에도 하트 케이스에 들어있는 슬라임인데요. 이렇게 밑에 보니까 하트 토핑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슬라임도 한 2단 내지는 3단으로 지금 분리되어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어머! 제가 쏟지도 않았는데 지금 여러분 보여드리는 사이에 이렇게 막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녹아있어요. 냉장고에 있으면 좀 녹은 슬라임도 살아날 줄 알았더니 여전히 녹은 슬라임은 녹은 슬라임이네요. 근데 상태는 이렇지만 또 향기는 굉장히 좋다는 거. 완전 반전인데요. 꽃토핑 슬라임이에요. 이번에는 약간 푸르고 보라 계열의 꽃토핑인데요. 이렇게 막 말라붙은 부분도 있는데, 오! 오! 클리어 슬라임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꺼내볼게요. 오, 이렇게 꽃 랩 예쁘죠? 토핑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아랫부분은 좀 녹은 느낌이네요. 둘이 이렇게 딱 섞어주면 딱 중간쯤 되면 좋은데. 오, 이 글리터들은 소리가 정말 좋아요, 섞을 때. 근데 위에 댕댕한 부분 있죠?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 섞으니까 완전 쫀쫀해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오, 이거. 오. 댕댕한 게 더 힘이 센가 봐요. 이게 너무 쫀쫀해가지고 잘 못 늘어나는 그런 느낌 있죠? 안 늘어나는.
오, 소리도 좋고 오늘 거의 상위권 슬라임인데요. 섞어줄게요. 아까 하트 케이스에 있던 슬라임이랑 비슷한 구성의 슬라임인데요. 초코색하고 흰색 폼폼이하고 아래는 아마 버터 슬라임이었을 걸로, 아니 엘머스 슬라임이었을 걸로 예상됩니다. 일단 폼폼이들을 좀 꺼내볼게요. 폼폼이들을 꺼내면 이제 아래 베이스가 나오는데 베이스가 회색에 물이 된 것 같아요. 바로 섞어줄게요. 이 슬라임도 오, 어떡해요. 물처럼 움직이고 있는데 여러분 혹시 보이시나요? 마이맘이 좋아하는 토핑이 들어있는 슬라임인데 윗부분 슬라임은 완전 물 흐르는, 오, 완전 풀입니다. 그냥 슬라임이 너무 녹아가지고. 근데 액티 몇 방울로 살리기는 역부족이네요. 이제 끝에서 두 번째 슬라임이에요. 마이맘 손도 점점 <laughs> 이상해지고 있는데 이번에는 폼폼이들이 가득 들어있는 슬라임인데 역시 클리어 베이스는 엄청 잘 녹네요. 이렇게 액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그래도 액티 넣어줬다고 상태가 좀 괜찮네요. 이제 마지막 슬라임이에요. 마지막 슬라임은 이 윗부분이 어떨까요? 헉, 냉장고에서 이따 나왔는데 앞에 한 24개의 슬라임 섞는 동안 녹아버린 걸까요? 아직도 온도는 시원한 느낌인데 크런치와 하트, 빨간 하트, 그리고 진주가 들어있는 슬라임인데 와, 꺼내니까 진짜 예쁘네요. 정말 원래 갖고 있던 아름다움은 잃지 않았지만 녹아서 정말 아쉽네요.
오, 다 섞으니까 진짜 예쁘네요. 하트도 있고 막 옆에 핑크색도 있고 뭔가 눈이 온 것 같아요.
그래요? 폼폼이도 있고 피시 볼도 있잖아요. 예쁜 토핑 정말 많죠?
근데 냉장고에 있어서 좀 상태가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좋더라고요. 이런 슬라임을 제가 만지면은 제 손은 갈지도 몰라요.
네.
하늘나라로.
<laughs> 여러분들도 좋은 상태의 슬라임이 있다면 그때 냉장고에 보관하셔야지 녹은 다음에 슬라임을 냉장고에 넣으면 그걸로 살릴 순 없어요.
네, 망해요. 그냥 망해요.
네, 리뉴나 액티베이터, 다른 soothing 젤 이런 거에 도움을 받아야지 살릴 수 있습니다.
녹았는데 soothing젤 넣으면 안 되고.
좀 굳은 슬라임도 아까 있었잖아요. 너무 댕댕한 슬라임은 soothing 젤 넣어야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슬라임 보관 잘하셔서 재미있게 가지고 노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